야구 유튜버의 거의 원탑이죠. 우리 또 톰톰님. 항상 또 이렇게 또 방송에서만 뵀던 이분. 어.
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안녕하세요. 톰톰입니다.
조라이더입니다.
야구 대통령입니다.
오모입니다.
영부인입니다.
우리 교주님이 좁은 공간에서도 할 수 있는 신박한 미니 야구 게임이라는 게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해요. 조라이더 가르쳐 주실 거죠?
당연하죠. 일단은 야구 룰과 비슷해요. 자, 일 루, 이 루, 삼 루, 홈. 번트로 일단은 공격을 하는 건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벽을 사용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 공간에서 인원이 많으면 넓게, 없으면 좁게. 벽면을 맞게 되면 노바운드로 맞게 되면 홈런, 원바운드나 투바운드 이렇게 되면 그냥 단타 처리가 돼요. 무조건 한 번만에 공을 잡지 않은 상태, 무조건 맞고 떨어뜨리면은 무조건 실책이 되는 거예요. 뭐 떨어졌는데 다 집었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무조건 한 번만에 잡지 못하는 거는 다 실책. 스트라이크가 딱 두 개. 그럼 원아웃. 그리고 쓰리아웃이 되면 교체되는 거예요. 일단은 간편하지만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이거를 더 자세하게 좀 알아가 보겠습니다. 네. 네. 우리 이거 뭐 네 개 없나요?
야식빵, 치킨빵.
아, 뭐든 콜, 뭐든 콜.
야식, 야식, 야식 속이 네.
우리 이런 거 진짜 리얼이잖아요.
봐주는 게 어딨어?
리얼 야식, 야식빵.
네, 리얼이죠. 그렇죠. 약간 나, 내기를 해야지.
이거는
그렇지. 우리 야구 대통령 대 동네 야구 피디비랑 이제 미니 야구 게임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기면은 비싼 거 얻어먹고 지게 되면은 김밥천국 가서 김밥 한 두 줄로 마무리할 생각입니다. 네.
안타.
이 슬로우 비디오 봐야 돼. 맞아요. 방금 이렇게
어차피 아웃이야.
내가 보기엔
내가 피디비로
안타야.
박진호가 얘는 없어. 얘는 없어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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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 아웃이잖아. 아웃 교체? 교체, 교체, 교체.
나랑 대결을 한 십 년 전에 진짜 배고파.
오대요, 오대요.
예,
뭐 먹고 싶어요?
Nope. 이게, 이게 왜 말로 이 대 오에 말로.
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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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진짜 이기고 싶었는데.
저희도 정말로 지고 싶진 않았어요. 그래도 이렇게 또 평화적으로 잘 끝난 게, 예.
자, 오늘 저랑 이제 미니야구를 한번 해봤는데 이게 또 실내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재미있고 오늘 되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추웠었거든요. 근데 한번 게임하고 나서 땀나고 재밌어요.
엄청 땀이 나고.
이게 정말 뭐 남녀노소. 자, 오늘 여자분들 홈런, 아까 스리런 너무 쉬운 거예요, 이게.
홈런 아까 스리런 홈런 했고.
이렇게 여자분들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야구니까 많이 한번 해보시고 또 재밌으면은 여기 야구 대통령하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. 네.
오늘 조라이더 그리고 야구 대통령과 함께 미니 야구라는 신박한 실내 야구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진짜 재밌었어요. 완전 꿀잼이었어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아! 잠깐! 마지막으로 정보와 재미 그리고 야구 선수들의 인생 얘기가 담겨있는 야구대통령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